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최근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으로 대구 경북 내 부동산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고공행진했던 집값이 자리를 잡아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한편에 부작용도 만만치 않다는 분석인데요. 전반적인 내용을 이슈토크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 백경열 경향신문 기자 그리고 천용길 뉴스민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우선 대구 아파트 매매 시장 전체적인 현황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어, 대구 지역의 아파트 어, 매매 가격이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그러면서도 좀 구군별로는 조금씩 다른 양상을 좀 보이고, 보이고 있는데요. 어, 한국감정원이 최근 발표한 어, 올해 그 팔월 이 주차 어, 주간 아파트 가격, 도, 가격 동향을 보면은 어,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팔월 첫째 주에 비해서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어, 중구와 남구 그리고 서구 어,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도심 지역은 어, 정비 사업이 대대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어, 주거환경 개선에 대한 좀 기대감이 나타난 가운데 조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어, 그렇게 나타났고요. 달성군 같은 경우에는 어, 대단지가 좀 매물이 많아요. 이 지역에. 그래서 좀 매물이 좀 많아서 매물이 누적되는 현상으로. 그리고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인근의 알파시티와 경산의 어, 중산지구의 신규 공급이 좀 늘었거든요.
음.
이 영향을 받아서 조금 하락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긴 했습니다.
네.
어, 한국감정원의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부동산업 및 어, 부동산 관련 금융업 경, 어, 기업경기 실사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분야별로 조사를 하는 건데 이게, 어, 지금 그 이 분기에는 칠십칠 점 삼공 포인트로 나타났거든요. 이게 일 분기에 비해서 삼 점 이오 포인트가 좀 떨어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 실사지수 같은 경우에는 백이 넘으면은, 어, 좀 그 경기 상황에 대해서 부정적이, 아, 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업체가 많다는 뜻이고 백 아래면은 그런, 어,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업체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하락했다는 거는, 어, 그 부-, 관련 분야에서도 이 앞으로의 경기 전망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사실 이게 그 대구 경북만의 현상은 아니고요. 전국의 아파트 입주 여건도 좀 하락하고 있다, 어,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택산업연구원의 십오 일, 지난 십오 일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팔월에, 어, 전국의 입주 경기 실사지수라는 게 또 있는데 이 전망치가 육십구 점 삼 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달보다는 칠월에 비해서는, 어, 팔 점 사 포인트가 하락한 건데 사 개월 만에 육, 육십 퍼센트 포인트, 아, 육십 포인트대를 기록한 거거든요. 이게 이 지수, 어, 실사지수 같은 경우에는 공급자 입장에서, 어, 입주를 앞두고 있거나, 어, 입주 중인 단지에, 어, 공동주택 단지의 입주 여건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표라고 하는데요. 어, 이 지수 여-, 같은 경우에도 백을 넘기면은 입주 여건이 좀 양호하다는 뜻이고 백 아래로 떨어지면은, 어, 좀 그 반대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구는 팔십 선에 이르렀고 경북은 칠십 선에 좀 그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지역은, 어, 대부분 다른, 전국의 다른 지역은 오십에서 육십 선에, 어, 이르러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 저조하다는 내용을 지금 살펴봤는데 이 매매와 함께 놓고 봐야 하는 게 분양시장이잖아요.
네.
가격 변동 추이 어떻습니까?
네, 그 대구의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 가격이 일 년 전보다 십오 퍼센트 넘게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어, 지난달 말 기준으로 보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 평균 분양가가 천사백십구만 원으로 지난해 칠월보다 십오 점 칠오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전국 아파트 평균 분양 가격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어, 평균 천백칠십일만 원으로 지난해 칠월과 비교하면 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에 비하면 전국 평균보다 대구 아파트, 신규 아파트 분양 가격은 올랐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 경북 지역을 보면 대구 지역은 계속해서 이 분양가가 오르고 있는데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어, 아파트의 평수가 규모가 크면 클수록 이 평당 단가가 높게 나타났고요.
음. 대형 평수일수록 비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대형 평수일수록 아파트 가격은 신규 분양 가격은 비싼 가격에 분양이 되고 있었다.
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그런데 이 경북 지역은 장기간 좀 부동산 침체를 겪고 있는 만큼 지난달 기준으로 평균 분양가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오, 오 퍼센트가량 하락했거든요.
네.
오히려 대구 지역은 올라가는데 반해서 경북 지역은 신규 분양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하겠다 이렇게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 주요 내용이 투기 과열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투기과열지구 대구에는 좀 수성구가 어, 예, 대표적인데요.
대표적이죠?
어, 이 그 투기과열지구 내 민간주택 같은 경우에 정부가 그 분양가 상향 상한제, 그 상한에 그 제한을 두겠다라는 거거든요. 어, 이 시행을 앞두고 어, 적용하기로 해서 어, 좀 업계에서는 대구 아파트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좀 그, 어, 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대구 같은 경우에 사실은 뭐 좀 어, 관련 업계 말을 들어보면은 그렇게 영향이 있을까라는 어, 전망이 어, 좀 있긴 하거든요.
실제적으로? 어, 네.
근데 또 아닌 목소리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라서 이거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좀 시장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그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에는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 직전 일 년 동안의 어떤 평균 분양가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두 배를 넘어가거나 아니면 분양 직전 이 개월간의 청약률이 지나치게 높은, 어, 그런 지역의, 어, 그런, 어, 한, 한에서 좀 이상징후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선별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어, 적용하기로 한 거고요. 어, 시행안의 개정안은, 어, 시월쯤에, 오는 시월쯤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대구 내에서도 조금 편차가 있는 것 같은데 특히 적용 대상이 되는 수성구는 재개발, 재건축 대상 조합원들 부담이 커진다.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수성구에 살지 않으면 이 분양가 상한제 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다. 네.
근데 이 수성구, 대구 수성구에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 특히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조합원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아파트 분양 체계가 선분양 제도입니다. 사전에 이 돈을 받고, 음, 분양을 하고 돈을 받고 아파트가 건설이 마무리가 되면 입주를 하게 되잖아요.
음. 네.
이 이야기는 아파트 건설 업체가 이미 선분양한 금액을 가지고 공사를 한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일반 분양으로 공사비를 상당 부분 충당하는데 이 분양가가 낮아지게 되면 결국에는 이 재개발과 재건축을 추진하기 위해서 모였던 조합원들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음, 네.
어, 때문에 이 사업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장기적으로는 그런데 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신규 아파트가 공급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새 아파트의 분양 가격은 오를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실시되면 새 아파트의 희소가치가 더 높아지는데, 그러면 재건축과 어, 이 재개발을 진행하는 아파트의 경우에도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높아질 수 있다, 이, 이런 거죠. 실제로 이 수성구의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공급 자체가 어, 단기적으로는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아무래도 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조합원들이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재건축과 재개발 조합을 구성하는 것 자체가 이전과는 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 전체에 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해주신 건데 규제 강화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또 전반적으로 큰 것 같아요. 뭐 어떻습니까?
일단 전국 주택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그 정부 정책에 당연히 좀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분양 경기도 좀 일단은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어, 발, 정부 발표가 나온 직후에 어, 조사된 결과로는 어, 좀 부정적인 인식이 많은데요.
음.
어, 주택산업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어, 분양 경기 칠사지수라는 게 또 있습니다. 어, 지수가 좀 관련 지수가 많이 좀 소개가 되는데요. 어, 과열 양상을 보였던 어, 광역시의 분양시장 전망치가 어, 전달에 비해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어, 대구의 이 그 분양경기 칠사지수가 팔십오 점 일로 나타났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달에는 구십삼 점 오였습니다. 그래서 한 달 사이에 팔 점 사 포인트나 떨어진 겁니다. 어, 주택사업 전체를 대상으로 어, 분양경기 칠사지수를 좀 조사를 하는데 이 수치도 마찬가지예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듯이 백을 넘기면은 전망, 어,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어, 주택사업자들이 많다는 뜻이고 백 이하면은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사업자가 많다는 뜻인데
음. 그런데도 백 아래에서도 지금 지난달에 비해서 팔 점 사 포인트 하락했다는 거 더 안 좋게 인식한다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맞습니다. 이제 계속 그 과열 양상을 보였습니다. 사실 백을 넘길 때가 많았었고, 그래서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음, 이런 전망이 좋았는데 정부 발표 이후에는, 어, 직격탄을 맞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반면 또 앞으로 일 년 동안의 대구 분양시장에 대한 또 전망은 또 여전히 좀 긍정적이었어요. 어, 서울이 백팔십이 점 팔로, 어, 어, 아무래도 좀 가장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고, 대구는 백이십이 정도였는데 이게 이제 경기도나 광주에 이어서 전국에서 여섯 번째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음, 부동산 경기가 불황이었던 지역에선 또 이 건설업계의 타격을 우려하기도 하던데 이거 어떻습니까?
네, 건설업계는 당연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왜냐하면 앞서서도 잠깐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 선분양 제도가 보편화되어 있다 보니까 부동산 건설업체는 사실 이 공사 비용을 사전에 선분양으로 충당하고 거기에서 자, 건설업체가 가지는 이익금, 그러니까 수익을 측정하게 되고 공사를 할지 말지 판단하게 되는 거였거든요.
음. 네.
근데 분양가 상한제가 실시되게 되면 아무래도 신규 아파트를 건설하고자 하는 주택조합에 이 아까 위축될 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공급 자체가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건설업체가 공사를 할 수 있는 수요 자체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네.
이렇게 되면 건설업체가 수익을 보게 되는 사업장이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때문에 이 건설업체들은 공급이 위축되면 일감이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건설업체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다. 이 과거에도 이천칠 년에 분양가 상한제가 도입한 직후에 이 연평균 주택공급 물량이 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줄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미분양 아파트가 늘어나게 된 거죠. 미분양이 늘어나게 됐다는 말은 건설업체가 이 돈을 충당해서 공사를 하지 않고 할 수 없고, 그러니까 대출을 해서 공사를 진행해야 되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대출 이자 등 여러 가지가 건설업체 입장에서는 예, 부담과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당시에도 건설사들이 한 스무여, 이십여 개가 이 도산 위기에 빠지기도 했었거든요.
음. 부담으로. 네. 음, 그렇군요.
아무래도 건설업체 입장에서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중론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분양가 안정화가 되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열린다. 이런 입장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른바 로또 청약을 기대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청약에, 청약통장 가입하는 사람들의 비율은 계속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부 발표가 그 정부의 정책 의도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를 잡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아무래도 이제 분양가가 현실화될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지금 그 국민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는 거고요. 어, 공교롭게도 지금 두 명 중 한 명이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있는, 있다는 그 수치가 나왔어요.
저도 갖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까? 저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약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그 청약을 내기 위해서는 어, 추첨을 하기 위해서는 그 청약 통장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천오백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지난달 집계 결과가 나왔어요.
네. 네네.
어, 분양시장 좀 비수기라고 평가되는 여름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청약통장 가입자가 늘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건데요. 음, 금융결제원의 아파트 투유의 발표를 보면은 어, 칠월 말 기준으로 어, 주택청약 종합저축과 어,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등 어, 전체 청약통장 가입자가 이천오백육만 어, 천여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음.
이 중 청약 어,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자가 이천삼백여만으로 어, 가장 많았고요. 어, 일단 청약예금, 청약저축 등의 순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국민 어, 두 명 중 한 명이 청약통장을 갖게 됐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구도 두 명 중 한 명이 청약통장을 갖고 있다 이런 집계가 나와 있는데 이제 청약통장을 부르지 말고 이거 국민통장으로 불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 정도면?
맞습니다. 이 청약통장을 안 가지고 있으면 야, 너 그동안 뭐 했어? 어? 아무것도 모르는 이 취급을 받기 쉬운데요. 저 역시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추첨에 당첨이 돼서 네, 아파트에 입주했는데 물론 은행이 아파트를 사준 거죠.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대출금을 아직까지 삼십 년 동안 갚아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어, 네.
힘내십시오.
어쨌든 대구의 아파트 청약 시장이 여전히 뜨겁고 무주택자 위주로 이 청약 제도가 개편되면서 꾸준히 청약통장 가입자는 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올 들어 이월까지 만 명 넘게 늘었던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자가 삼월 들어서는 전월 대비 가입자 수가 천구백여 명 늘어나는데 그쳤고요. 이어서 유월에는 전월 대비 가입자 수 증가폭이 팔백다섯 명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나 이 민간 택지의 분양가 상한제가 확대되면 결국 청약통장 가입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실제로도 이런 뭐 수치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난달에는 다시 천이백여 명으로 가입자가 늘었고 이 유월보다 오십오 퍼센트 급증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 얘기인 즉슨 집이 없는 무주택자가 아파트 내 집 마련하기에는 어, 이 분양가 상한제가 도입되면 나도 좀 이 주택 마련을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
꿈꿔볼 수 있다. 네.
예, 앞서서 이 건설업체는 타격이 불가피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는데 어느 정도 이 분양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것이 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꿈을 꿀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어떤 기대 심리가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사람마다 또 입장이 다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공공택지의 경우는 또 반사이익을 노리고 있다는데 이 내용은 어떻게 해석해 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투기 과열지구를 중심으로 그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하겠다 정부가 발표를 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그 기존의 그 수도권이나 또 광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에도 마찬가지인데 그 공공택지지구가 어떻게 보면은 반사, 반사이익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이런 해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운데에서도 좀 그 교육이나 어떤 어, 상업적인 역할이 중심이 된 어떤 중심 상업지구 인근 지역이 좀 어, 인기를 끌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요.
네.
어, 투기과열지구 서른한 곳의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앞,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어, 사업 진행이 이제 불확실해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수요자들이 정비사업구역이 아닌 어, 기존의 대규모 택지지구에 관심을 갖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좀 우세하고요. 민간 택지의 경우에는 토지비나 분양가가 얼, 얼마 정도 좀 책정이 될지 모른다 이런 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공공 어, 가늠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기존의 공공택지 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에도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네.
이런 곳에는, 어, 좀 이런 이익이 반사이익이 있을 것이다라는 게 이제 시장의 전망이고요. 특히 택지지구 내에서도 어떤 중심 상업지구가 좀 이제 갖춰지고 있는 이런 단지 같은 경우에는 어, 핵심 입지다, 이런, 어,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전문가들은 좀 우려의 목소리도 내는데요. 택지지구에는 예비 청약자들이 좀 이목을 집중할 것이다, 그 관심을 많이 가질 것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는 있긴 하지만, 어, 좀 길게 봤을 때는 이런 것들도 제세, 제대로 좀 가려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된다, 이런.
그 안에서도 정말 옥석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 공공택지지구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에 청약으로 당첨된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전매 제한 기간을 되게 걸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 년 정도가 대-, 통상 걸려 있는데요.
네.
이 경우에는, 어, 사람들이 바로, 어, 입주를 하지 않고 투자 목적으로 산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전매 제한이 걸릴 경우에는, 어, 본인이 어떤 자금을, 어, 대출을 해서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요거를 마련하지 못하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런 면에서는 좀 그 전문가들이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네, 지금 이런 분위기 때문인지 지금 하반기 대구 아파트 분양은 전반적으로 역대 최대를 예상하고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네, 사실 조금 우려가 되는데요. 음, 우리나라 전국적으로도 그렇지만 대구와 경북의 경우에는 주택 보급률이 일 인당 주택 보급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네.
그런데 하반기에도 대구 전역에 만 오천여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거든요.
음.
그러면 과연 진짜 살기 위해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수요가 얼만큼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남을 수가 있는데, 이 특히 눈길을 끄는 곳이 이번에 공급되는 주요 지역들이 대구 동구와 중구라는 건데요.
네. 네.
그러니까 대구의 도심이었던 지역이죠. 이전까지는 대구 도심에, 어, 도심에 아파트 단지를 새롭게 짓지 못하니까 이 도심 인근의 외곽 지역으로, 어, 대규모 주택 공급이 이루어졌었거든요.
외곽으로? 네.
근데 이게 대구 도심에 신천을 끼고 달구벌대로를 끼고 이 새로운 주택이 공급될 경우에 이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또 몰릴 수도 있다.
음.
이렇게 뭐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실제 일 순위 청약자 수가 십만여 명으로 평균 경쟁률 이백팔십사 대 일을 넘긴 것도 있었거든요.
굉장히 많이 몰렸네요.
네, 굉장히 많이 몰렸습니다. 제가 그 아파트 청약으로, 어, 들어갈 때, 당첨됐을 때 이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당첨됐을 때, 네. <laughs> 네.
어, 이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수치였는데요. 지역 최다 청약자 일, 이, 삼 위를 차지한 곳들이 드러났을 뿐만 아니라 대구에서 또 전국 최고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달 중에도 분양을 준비 중인 곳이 현재까지 만 사백여 세대가 입주를 했거나 이제 공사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향후 남산 사 다시 오 구역 구백사십칠 세대가 분양을 예정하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총 만 천여 세대, 중구는 이 중구 지역에 또 집중돼 있다 보니까 대구 도심이거든요.
이쪽으로 경쟁이 몰릴 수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전망 때문에 이제 대구의 도심 유턴 현상이 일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이건 뭐 어떻게 해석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이건 뭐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사실 그 부동산 어, 부-, 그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은, 어, 심리가 좀 어떻게 바뀌는지 볼 수 있는 결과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심 유턴 현상은, 어, 당연히 이제 도심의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많아질수록 있을 수밖에 없는 현상인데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구도심이라고 평가되는 이제 중구와 남구 그리고 서구 지역의 재개발이 집중돼 있거든요. 이 지역의 청약 열기가 현재도 뜨겁고 앞으로도 뜨거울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하나 짚어볼 부분은 앞서도 잠시 언급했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앞으로 대구 지역의 삼 년 내에 이제 분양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질 예정이, 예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실소유, 아니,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 목적으로, 어, 청약을 넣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어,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 그 청약을 무턱대고 넣지 말고 이런 부분들을 좀 제대로 가려서 실거주 중심으로 가는 좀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분양가 상한제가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슈토크 오늘은 대구 경북 부동산 변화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맞습니다.